요새 이태원 참사 특별법 두고 말들이 아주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세월호 사건 때 변호사로 모 법무법인에서 해수부의 업무 위탁을 받아서 손해배상액을 산정하는 업무를 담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기억을 되살려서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문제점들 짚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현재 법안대로는 통과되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법안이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이 불분명한 데 반해서 들어가는 예산이 과중하기 때문입니다. 이 법안은 이태원 참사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참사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겠다는 것은 관련자들에게 형사상, 민사상 책임을 묻겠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문제는 이미 책임자들에 대해 형사 책임을 묻는 방향으로 결론이 났다는 것입니다. 진상조사를 해도 더 이상 형사 책임을 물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당시 서울경찰청장은 기소, 용산소방서장은 불기소, 서울경찰청 일일이 상황관리관과 일일이 상황 삼 팀장은 기소, 용산경찰서장 기소, 용산구청장 기소로 관련 책임자들 대부분에게 형사 책임을 묻는 것으로 이미 결론이 났습니다. 이 사람들 이외에 기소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출동 명령을 받고 현장에 출동할 의무가 있었음에도 출동하지 않은 사람들밖에 없을 것인데, 이들에 대한 수사도 모두 이루어져서 그에 따라 처분이 난 것으로 보입니다. 업무상 과실치상죄에 대해 조금만 아는 사람이라면 앞서 언급한 사람들 이외에 추가적으로 형사법적 책임을 물을 사람이 없음을 알 것인데, 이 상황에서 추가적인 진상규명을 한다고 달라질 것이 없습니다. 민사적으로도 아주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현재 나와 있는 사실관계만 종합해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국가배상 책임이 인정될 것으로 보이고, 다만 과실비율이나 공평의 원칙에 따라 어느 정도로 배상액이 감경될 것인지 문제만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즉, 민사사건을 인정받기 위해서도 추가적인 진상규명이 필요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이 법안의 비용 추계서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법안의 비용 추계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 년간 총 구십육억 팔천칠백만 원으로 추계가 되어 있습니다. 달성할 목적이 없는 부분에 이렇게 많은 비용 지출한다는 것은 포퓰리즘에 기초한 법안 발의라고 저는 이해가 됩니다. 둘째로는 법안이 균형감과 형평성을 상실하였기 때문입니다. 자, 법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법안이고요. 이 조 제삼 호에서는 피해자의 범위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피해자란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을 말한다. 희생자의 배우자, 직계 존비속, 형제자매, 삼촌 이내의 혈족. 유가족을 단순히 직계 존비속하고 거기까지만 포함시키는 게 아니라 형제자매와 삼촌 이내 혈족까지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목에서는 십이 구 이태원 참사 당시 해당 장소에 체류하였던 사람 중 희생자 외의 사람, 현장에서 살아남은 사람을 거의 의미하겠죠. 다목에 보게 되면은 십이 구 이태원 참사 당시 긴급 구조 및 수습에 참여한 사람, 직무로서 구조 및 수습에 참여한 공무원은 제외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십이 구 이태원 참사 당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에서 거주하거나 사업장을 운영하였거나 근로활동을 하고 있던 사람, 나목 또는 다목에 해당하는 사람의 배우자, 직계 존비속, 형제 자매 포함하고 있고요. 가목에서는 그 밖에 십이 구 이태원 참사로 인하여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 피해를 입어 회복이 필요하다고 판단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범위가 너무나 넓고 광범위합니다. 오십육 조도 한번 살펴볼게요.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피해 구제 심의위원회에 관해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십이 구 이태원 참사의 피해자 구제 및 지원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국무총리 소속으로 십이 구 이태원 참사의 심의위원회를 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어가겠죠. 자, 육십 조 한번 볼게요. 제이 항을 보게 되면 국가 등은 피해자에게 필요한 생활 여건을 마련할 수 있도록 생활비를 포함한 교육, 건강, 복지, 돌봄, 고용 등 피해자의 일상생활 전반을 종합적으로 지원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육십삼 조도 한번 볼게요. 생활지원금이라고 해서 국가는 피해자에게 다음 각호의 지원금을 지급할 수 있다. 일 항 보게 되면 생활지원금, 이 항에 의료지원금 되어 있고요. 육십육 조도 한번 볼게요. 근로자의 치유휴직. 사업주는 이 법에 따른 피해자에 해당하는 근로자가 이 법 시행 후 일 년 이내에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치유하기 위하여 휴직을 신청하는 경우에 이를 허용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육십칠 조 제일 항에서는 국가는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치유휴직을 허용한 경우 그 사업자에게 해당 근로자에 대한 고용유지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해야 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육십팔 조 삼 항도 한번 볼게요. 국가 등은 십이 구 이태원 참사로 인하여 친권자가 사망하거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미성년인 피해자에 대해서는 성년에 이를 때까지 보호 및 지원 정책을 마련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칠십이 조에서는 국가 등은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의 추모, 추가 진상조사, 연구와 재난연구 및 안전사고 예방교육을 위하여 다음 각호의 사업을 시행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고, 다만 국가는 지자체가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 이를 지원해야 한다. 추모공원의 조성, 추모기념관의 건립, 추모기념관 자료의 수집, 보존, 관리, 전시 및 조사 연구, 추모비의 건립, 그 밖에 재난 및 안전사고 예방 훈련시설의 설치 및 운영, 그 밖의 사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칠십팔 조인데요. 다른 보상이나 배상과의 관계, 이 법에 따른 피해자 및 피해 지역은 십이 구 이태원 참사와 관련한 국가 등의 국가배상법에 따른 배상 책임이다. 그 밖에 다른 법령에 따른 보상 책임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이렇게 적어져 있습니다. 현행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법령, 예를 들어서요, 국가배상, 산업재해, 공무상재해 등 사건에서 보상이 이루어지는 경우에 그 보상은 피해액에서 공제하게 되어 있는데, 이 법률은 경제적 혜택을 주면서 공제는 안 되는 아주 특별하고도 고귀한 보상을 해주는 것이에요. 흡사 국가유공자법이 생각나는데 피해자분들을 그 정도로 대우하는 데는 다소 무리가 있다고 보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사오십 대 가장이 친구들과 놀다가 과음을 해서 추운 겨울날 길거리에 쓰러졌습니다. 경찰관이 와서 빠르게 조치했다면 목숨 건졌을 것인데 그러지 못해서 사망했습니다. 구호 조치가 늦어진 것이 증명되면 국가의 배상 책임이 일부 인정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분의 유족들을 위해서 국가에서 생활비나 교육이나 건강복지에서 종합적인 지원을 하고, 이분의 아들들 같은 경우에는 성년이 될 때까지 지원을 하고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한 휴직 인정해주고 그 기간 동안 급여를 지급하며 추모 사업을 진행해주는 것이 타당한가요? 왜 다른 사건과 다르게 이 사건만 특별한 취급을 받아야 하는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정리하면 피해자의 범위가 광범위한데 그 지원 내용도 과도하고 경제적 혜택이 국가배상액에서 공제가 되지 않는 것인데 이건 헌법 위반의 소지가 다분해 보입니다. 피해자들의 숫자가 많고 피해자들이 똘똘 뭉쳐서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이야말로 포퓰리즘적인 사고가 아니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셋째로는 특별조사위원회 구성 등을 위해 과도한 예산을 지출하지 않고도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목적하는 진상규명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합리적인 대안이 존재한다는 것이고요. 제가 생각하는 대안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작금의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목적하는 바는 책임자들의 처벌 누락을 방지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국회의원 혹은 피해자 유가족들 중에 합리적 범위 내 인원들로 하여금 수사 기록을 열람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특별법이 제정되면 이들이 수사상 문제점을 파악해서 수사기관의 부당한 처분에 대해서 다퉈보는 절차 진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행법에서는 경찰의 불송치 처분에 대해서는 이의 신청이 가능하고요. 검찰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는 검찰 항고가 가능하고, 검찰 항고가 기각나게 되면은 고등법원에 재정신청을 할 수 있고, 고등법원의 재정신청에 대해서는 대법원에 즉시 항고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들이 수사정보를 열람할 수 있다면 이러한 절차 진행이 수월해지고 수사 과정의 부실함이나 문제점들이 수면 위로 떠올라서 보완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서 현재 형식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고등법원 재정신청 재판에서 실질적인 판단이 이루어지도록 특별 법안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등법원의 재정신청에 대한 판단은 합의부에서 하되 두 명의 판사를 야당에서 지정을 하고 한 명의 판사를 여당에서 지정하는 방향으로 하고, 현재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는 재정신청 심리 절차를 공개로 전환하고, 결정문에도 그 실질적인 이유를 담아야 한다는 방식으로 특별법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어차피 이태원 참사 특별법안이 예정하고 있는 특별조사위원회의 조사 결과는 종국적으로 기소 절차를 거쳐가지고 법원 판결을 통해서만 실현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특별조사위원회를 거치든 재정신청을 거치든 종국적으로 법관의 판단에 따라서 기소결정의 적정성 및 유무죄에 관한 일단의 판단을 받을 수 있으면 진상규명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도 여러 대안들이 존재할 것인데 백억 가까운 예산 지출을 예정하고 있는 현행 법안은 타당하지 못하다고 보입니다. 이태원 참사 분명 가슴 아픈 일이고 전 국민이 애도해야 할 사건이지만 국민 전체의 이익을 고려했을 때 이태원 특별법은 합리성과 균형성을 잃은 법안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다양한 의견 가지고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소통하겠습니다.